난 못 모셔요. 이번엔 누나가 알아서 하세요.
아버지 제사가 끝나기도 전에 동생이 던진 첫 마디였네요. 그 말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. 저는 62살, 얼마 전부터 거동이 불편해진 어머니를 모시고 있었어요.
누나, 엄마 또 병원.
괜찮다. 너는 일이나 열심히 해. 예전엔 이렇게 서로 챙기며 살았죠. 동생도 결혼 전엔 누구보다 어머니께 잘했어요. 감기만 걸려도 밤새 수건 올려드리던 아이였거든요. 그런데 동생이 결혼하고 또 아이가 태어나고 대출이 생기면서 마음이 조금씩 멀어지더라고요. 이번 달 엄마 진료비 좀 보태줄 수 있니? 제가 조심스럽게 말했지만
누나는 혼자 사니까 시간 많잖아요. 난 여유가 없어요.
그 말이 돌처럼 가슴에 박혔네요. 결정적으로 동생이 돌변한 이유는 어머니 집 때문이었어요.
누나가 계속 모시면 집도 누나가 가져가겠다는 거잖아요.
이 말을 듣는 순간, 아, 이제는 가족보다 계산이 먼저구나 싶었어요. 넌 이제 엄마도 집도 다 부담스럽니? 저도 참다가 터져버렸죠. 그런데 동생은 차갑게 말하더라고요.
낳아준 건 엄마지 책임지는 건 누나잖아요. 현실적으로.
그날 밤 어머니는 제 손을 잡고 애비 없는 집, 너만 믿고 살았지 하시며 눈을 감으셨어요. 어머니의 손이 작고 따뜻해서 그날은 참 오래 울었네요. 며칠 동안 어머니 사진 보며 사흘, 동생 연락 기다리며 또 사흘을 울었어요. 가족이란 게 참 마음 같지 않더라고요. 이런 동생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공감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